안녕하세요. 중고차 매물 안내 실카티비입니다. 오늘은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 십일 인승 디젤 차량 사륜구동 차량 한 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듀얼 선루프 들어있고요. 사륜구동이고 또 이 열 시트 쪽유리 되어 있고요. 내비, 후방 카메라 등등 각종 옵션과 컴포트 패키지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은색 바디고요. 어, 차량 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이십오 년 이상의 경력과 실력을 가진 중고차 진단과 판매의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와 엔진 상태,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립니다.
네, 그러면 오늘 안내 드릴 차는 이 차량입니다. 은색 차량이고요. 은색 차량이 뭐 때를 많이 안 타죠. 어, 자, 앞 측면이고요. 정면이고 옆면입니다. 아, 후측면이고 후면입니다. 이렇게 차량은 뭐 깔끔하지요. 자, 실내 한번 보겠습니다. 앞좌석 시트고요. 어, 이 열 시트, 삼 열 시트, 사 열 시트 보이시죠? 자, 핸들 리모컨이고요. 음, 십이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고요. 앞 타이어 휠 깨끗하지요. 엔진룸도 깨끗하고요. 후방 카메라, 아, 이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사륜구동 버튼 스위치 보이고요. 아, 또, 어, 끝열 시트입니다. 아, 듀얼 선루프 보이시고요. 음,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과 안개등, 또 미끄럼 방지 시스템, 실내등 스위치 보이고요. 어, 접이식 자동 백미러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보입니다. 자, 앞쪽 센, 센터 fascia 쪽 각종 스위치들 보이고요. 프로토 에어컨들 스위치들 보이고요. 자, 다음은 센터 fascia 깨끗하죠. 앞좌석도. 자, 이렇게 십일 인승입니다. 십일 인승. 십일 인승은 인원 수송용이나 또 요즘 또 캠핑 가시는 분들 십일 인승 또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한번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이 차량 아, 성능 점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천십팔 년 이월 달에 최초 등록했고요. 이천십팔 년식입니다.
자, 이 차량 디젤 차량이고요. 십이만 팔천 킬로미터의 성능 점검을 받았습니다. 사고 유무는요, 아, 차체 골격과 또 외판들 전혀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엔진 미션 보겠습니다. 엔진 쪽 누유나 미세 누유 또 누수되는 곳 전혀 없고요. 미션 쪽도 미세 누유, 누유되는 것 또 불량 전혀 없습니다. 주요 부품들 중에 동력 전달장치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 연료장치 모두 불량 없이 전부 양호한 판정을 받았습니다. 아, 이 차량 아, 내용면으로도 아주 양호한 그런 관리 잘 된 차량이고요. 또 차량 외관도 또 사고 유무도 어, 어, 전혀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잘 관리된 차고요. 어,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요, 한 이십오 년 이상을 중고차 판매업에 종사하고 있는 아, 중고차의 전문가입니다. 오랜 세월 동안 차량을 취급하였기 때문에요, 많은 노하우가 축적되어 있습니다. 그 노하우가 아, 중고차라는 거는요, 겉에 눈에 보이는 것 외에 또 보이지 않는 부분을 경험을 통해서 이렇게 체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체크 포인트가 있습니다. 아, 그런 것들은 뭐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오랜 경험을 가져야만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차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엔진하고 미션 이런 것들의 주요 부품들을 아, 이제 판단할 때 그런 경험을 통해서 판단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 여러분께 더 많은 그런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전문가 딜러입니다. 아, 방문하시면 아, 아, 실차를 저와 함께 점검하시면서 엔진, 미션, 하체 또 주요 부품들까지 정확하게 체크해서 이렇게 판단하여 안내를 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정직과 신용을 바탕으로 신속 정확하게 언제나 고객님 입장에서 어, 차량을 점검해 드리는 아, 그러한 아, 딜러입니다. 아, 믿고 방문해 주시면 좋은 차로 보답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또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즐거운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